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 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엔 부족합니다. 우린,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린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그날에 우릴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
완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고 계심을 기억하고 계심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양식이 되기를 또한 원하옵고 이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온전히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정교하게 감을 짜서 에봇을 만들어야 한다. 에봇의 양쪽에 각각 멜빵을 만들어서 달아라. 에봇을 입을 때에 멜빵을 조여서 조정하게 된다. 에봇 위에 띌 허리띠는 에봇을 짤 때와 같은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에봇에 한데 이어 붙여라. 너는 홍옥수 두 개를 구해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태어난 순서를 따라서 한 보석에 여섯 명의 이름을 새기고 또 다른 보석에 나머지 여섯 명의 이름을 새겨라. 보석을 세공하는 사람이 인장 반지를 새기듯 두 보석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겨라. 그리고 그 보석들을 금테에 둘러, 물려라. 두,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는 기념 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렇게 그들의 이름을 자기의 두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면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또 고리들을 금으로 만들어라. 노끈처럼 꼰 두 사슬도 순금으로 만들고 그 꼰 사슬을 금고리에 달아라. 아멘. 아, 오늘의 말씀은 에봇에 대한 말씀이지요. 에봇은 제사장이 입는 상징이었습니다. 재료는 성막의 제일 안쪽 천막의 재료에 금실을 더한 것이었지요. 화려한 옷감에 또다시 금실을 더함으로써 제사장들의 이 복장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여러분도 아마 짐작이 되실 듯 합니다. 화려한 옷감으로 만든 에봇은 앞판과 뒷판, 그리고 멜빵, 즉 어깨끈, 그리고 어, 띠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어깨끈에는 독특한 무엇인가가 달립니다. 십이 절 상반절 함께 보겠습니다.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지파들을 상징하는 기념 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그 두 보석은 바로 홍옥수, 어, 개역, 개역개정에는 호마노라고 되어 있죠. 홍옥수 두 개입니다. 그리고 그, 그 홍옥수 두 개에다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의 이름을 새길 것을 명령하셨지요. 어, 십이 절 나머지 구절 다시 같이 보겠습니다. 아론이 이렇게 그들의 이름을 자기의 두 어깨에 짊어지고 다니면 내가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이 아들들이, 아들들의 이름이 새겨진 홍옥수가 박힌 에봇을 제사장이 입고 성막에 들어올 때에 하나님은 그 아들들의 이름, 백성을 늘 기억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봇의 의미, 제사장이 입는 에봇의 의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화려한 재질로 만든 에봇이 제사장들의 권위를 어쩌면 나타낼 수도 있겠지만 에봇에 박힌 이 홍옥수에 새겨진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의 이름, 이 이름들을 기억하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이 말씀이 어쩌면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큰 힘과 용기가 되는 말씀일지도 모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가장 무서운 말은 바로 잊혀진다는 말이지요. 세월이 지나면 기억력이 감퇴되고 중요하지 않은 일들은 기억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내가 어떤 이의 기억에서 사라진다는 것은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과 다름이 없지요. 하나님께서 만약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 이후에, 그리고 대홍수 사건 이후에, 그리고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을 잊으셨다면, 그 모든 것을, 인간에 대한 모든 것을 잊으셨다면 모세도 탄생하지 못했을 것이며 예수님 또한 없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탄생의 의미, 삶의 의미조차도 알 수 없는 그러한 세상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셨고 잊지 않고 계셨고 그들의 아픔을 알고 계셨고 그들을 세상에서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 또한 지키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삶의 이유를 찾을 수 있고 또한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하나님의 백성이신 모든 인간들, 모든 사람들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리라는 믿음 또한 가지고 계시고 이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또한 주셨습니다. 하찮은 피조물일 뿐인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그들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던 그러한 하나님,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어떠한 폐악질을 해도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알게 되었고 믿고 있으며 그 믿음을 간직한 채 또 다른 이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가짜가 판을 치는 이 세상에서 가짜 그리스도인이 아닌 온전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홍옥수에 새겨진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기억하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는 영원히 잊지 않는 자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합니다. 나의 백성을 늘 기억하겠다. 그 기억 속에서 우리는 사라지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기억 속에서 하나님을 그리고 수많은 영혼들의 구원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잊지 않겠다 말씀하신 그 약속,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더욱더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만드심을 오늘 이 시간 또, 또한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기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들 또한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음을 오늘 이 자리에서 또다시, 또다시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저희를 언제나 생각하시는 하나님, 죄의 수렁에 빠져있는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삶 가운데서도 언제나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동행하시어서 우리의 잘못을, 우리의 용서를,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깨닫게, 그리고 구하게, 그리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이 헛되지 않도록, 그리고 죄 없이 쓰러져간 많은 영혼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이 세상 가운데 던진 그 메시지를 또한 우리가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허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